할 수 있어요. 어, 여기가 아니지. 그래. 여기 세워놓고 여기 하잖아요. 어, 가자. 넌 이 구멍이 아니고 이 구멍이 있어야 돼. 어, 이 구멍이. 어, 여기 없잖아요. 없지, 안 오제? 안 오제? 다. 자, 이, 여기는 성공을 없다는 걸, 어, 생각을 해내야 됩니다. 자, 성공이 없다는 걸. 자, 어, 머리를 써야 돼요. 안전지대는 있습니다. <laughs> 아, 호락호자, 호락호락하지 않아도 찾아내면 돼요. 찾아내면. 안전지대가 있습니다. 어, 이 자리, 이 자리. 어, 이 자리입니다. 와, 이 자리 좋다. 잠깐 한번 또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어, 이 자리 좋다. 와, 멋지지 않습니까? 이 자리. 브라보. 어, 브라보. 브라보. 그냥 이렇게 현재 이 상황을 이렇게 대놓고 육 번에 동전만 꽂아 놓고 자면 돼요. 어, 이렇게 육 번에. 그래서 어, 육 번에 동전만 꽂아 놓으면 됩니다. 그럼 힐이 계속, 힐이랑 뮨이랑 계속 자동으로 들어가요. 여기 보이죠? 애들이, 여기 있는 애들, 애들이 아니라서, 성공몹이 아니라서 됩니다. 어, 자, 요까지 안전지대, 안전지대. 보이시죠? 어, 계속 뮤는 들어옵니다. 어, 좋다. 어, 좋다, 좋다. 이제 좀 뭐가 좀 자리가 잡히죠? <laughs> 뮨요. <laughs> 어, 저는 뮨이 있습니다. 이게 이번에 오브를 리뉴얼 할 때 요렇게 뮨을 안 시켜줬으면 이런 게 안 나왔죠. 이런 각, 각이 안 나옵니다.